자, 스물세 번째 매치. 오늘의 마지막 에란겔 경기인데요. 자, 북동쪽 해안가 시작이고요. 스탈버와 야스나야를 통과해서 어, 왼배 오른쪽 다리 쪽으로 내려갑니다.
예, 그래서 진짜 극단적인 자기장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아, 한국 팀들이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 이거는 구도가 다나와 e스포츠가 좋은데요.
자, 총을 먼저. 어, 그런데 이걸
네, 바로 바꿔주면서.
서울이 좋아요.
좋아요.
살루트도.
네.
자, 남색 꿀집 먹고 시작한 전투거든요.
음.
자, 이제 와.
어, 근데 뮤턴트라서 괜찮아요. 해볼만하죠, 이거?
그렇죠. 자, 장전하고. 아.
와, 이거 렉스 기절.
아, 근데 이거 들어가면서는 승부를 보면 안 되거든요.
아, 서울대 한 대 맞은 것 같은데요.
아니. 자, 이거 밀리고 있습니다.
네.
다나와. 먼저 먼저 승기를 잡고 시작했는데 밀리고 있어요.
기세에서도 밀리고 있어요.
학교 아파트 중심에 첫 번째 자기장이 나왔고요.
아!
아, 환선의 샷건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수류탄? 수류탄으로?
문 닫아버렸어요.
아, 근데 문 닫아버렸어요.
음, 네. 자, 데미지가 들어오긴 했지만 이제 수적으로 열세에 몰립니다.
자, 이명을 넣어두고 위치를 한번 바꿨는데 이거 뉴해피가 파악했나요?
네, 파악한 것 같아요.
아, 뮤턴트와 빼앗, 빼앗아낸 에이케이로 결국엔 뉴해피가 승리를 거둡니다.
네. 다음 대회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약간 대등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자, 에더 좋죠.
자,
기블리 스포츠가 현재 참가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팀 중에 가장 교전 상황에서는 지금 폼이 좋거든요.
음. 자, 그리고 타이로가 중앙 쪽으로 좀 들어오긴 했는데 항투아이.
라인
야하!
생각보다 일찍 타이로가 위쪽 능선으로 올렸었거든요.
네.
네, 리드샷도 엄청.
유턴. 와, 이게 또 북으로 가네요.
야, 진짜 오랜만에 뜬 서클인 것 같네요.
네.
예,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음, 그냥 지나가는 걸로 선택을 바꾼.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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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차량 사고 나면 안 돼요?
오, 차량 사고. 네네. 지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는 패트리코 로드가 또 있고 헤드한테 맞았어요.
안쪽으로 들어갈 때 체력 관리가 되지 않았다면 한번 정비를 하고 떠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자, 그리고 규민이 케이드 기절시켰는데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이거 너무 위험해. 오!
근데 규민이 오늘 큰
오!
예!
걸 해줍니다.
예!
람보!
야! 기블리!
기블리가 살아나는데요?
자, 기블리 남아있기도
예!
좋은데요.
하고 아직까지 정보가 없기 때문에요.
야.
네.
이걸 라이딩 디엠알로 이걸 바위 뒤에 푸딩을 맞췄네요.
포에이엠은 진짜 눈에 보이는 적들을 그냥 다 잡자로 컨셉을 바꾼 거.
오!
아이고!
아니, 아니 진짜 차가
이것도 차 사고예요.
네.
예.
<laughs>
아니 이게 포에이엠은 어떤 장면이 나오더라도 차가 한 건씩 해주네요.
아니,
저 진짜 킬 로그처럼
야,
예.
쳐버렸어요.
와, 이 와중에 샤오루가 힘을 내주긴 했지만 인원수에서 부족한 싸움이다 보니까 쉽지 않죠.
하,
참.
이게
웰리스는 총도 못 쐈어요.
아니 진짜 날벼락처럼 느껴지겠네요, 웰리스는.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국지의 정로라는 말이 있어요. 굉장히 명마인데 그 명마에게
어, 네.
음.
저주가 하나 걸려있죠. 주인을 해야 하는 말입니다.
<laughs>
예, 적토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웰리스는 왜
저, 저 유에이씨가
예.
정로만 타요?
<laughs> 아, 아, 그런, 아,
<laughs> 왜, 왜 정로만 골라 탑니까?
네, 그래서 약간 말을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도, 예.
예. 음, 그렇네요.
네.
아니면 전용 운전수를 한번 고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laughs> 아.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네요. 아직까지 확킬을 안 시켰으니까 포에이엠도 조금 더 길게 보는데요.
그래서의 경사를 다 먹기 위해서인데,
잠깐만요.
자, 주유소를
잠깐만요.
자, 이거 손님,
들이받는데요.
주유소에 손님 들어왔어.
아니, 이건, 음,
와, 이걸 탕이. 자, 이노닉스와 스피어가 와주고 있긴 하거든요.
어, 아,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죠.
자, 우, 네, 우측으로 점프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렘바.
자, 스피어가 그래도 칠칠을 기절시켰고요.
네, 확킬 전이에요. 확킬 전이에요. 아,
아, 아, 그래도 다 잡았어요.
와!
자, 근데 이 킬 로그를 들켜서는 안 돼요.
네.
자, 에더가 스피어 정리했고요.
네, 십칠 게이밍이 한번
그리고 타이루가 이동 중인 광동 프릭스에게 또 타격을 안겨줬습니다.
이거 난리 나겠는데요?
그리고 람부의 수류탄.
이게 들어가면 진짜 대형 사고가 일어날. 어, 네.
와우!
뒤쪽 문으로, 뒤쪽 문으로 들어갔고요.
음.
야, 맥조라 다시 한번 기절.
어.
이게 네 개가 있어서, 자, 제삼 구.
예. 이거 또 기절 나올 수 있어요? 와!
와, 진짜 람부
자, 이거 밀어볼 것 같습니다. 기블리 입장에선.
오죠. 차량 타고 옵니다.
왜냐면 본인들의 가능성을 더 넓힐 수 있는 자리니까요.
그렇죠.
자, 이거 발목 때리기가 가능한 위치입니다.
음. 들어온.
오, 바로 앞에 이노닉.
한번 보고, 오!
오! 이노닉스!
자, 이거 엎드리면 일 킬 가능하거든요.
음. 그리 아, 패트리코 로드가 위쪽에서 보고 있어요.
자, 수류탄도 있어요. 아, 이노닉스가 수류탄으로 정리를 해줬네요.
네. 이게 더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기블리 입장에서는.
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싸움.
자, 그리고 다른 이 북쪽에서도 좀 킬 로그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음, 이노닉스 정리되면서 젠지도 끝났어요. 음.
자, 이러면 기블리가 백삼십삼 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십칠 게이밍이 사 집 쪽에서 환상적인 수비를 보여줍니다.
음, 네. 자, 지엑스 상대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마루 게이밍의 디락스와 각이 킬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결국 아까 전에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드렸던 그 판자집은 패트리코 로드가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한선이 아직 외곽에 머물러 있고요. 수류탄 던져주러 왔습니다. 에더.
네. 묶어두고 정리할 생각.
와!
와, 에더.
오.
기블리.
네.
확실히 살아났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바랬던 거죠.
음.
아하.
뉴해피는 애초에 외곽에서 못 버틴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난을 중앙에 넣어놓고 환선은 그냥 외곽 쪽에 버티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냥 계속 지금 body checking하면서 버틸 수 있는 위치를 찾고 있습니다.
너무 가는 거 아닌가요?
어, 입속으로 들어가서 볼리베어!
네. 아하.
아!
와!
난폭한 곰의 입속으로 <laughs> 들어가
입속으로.
네,
네.
버렸습니다.
그렇죠.
위치를 정리하면서 쓰자니 나중에 십칠 게이밍에게 약간 취약한 자리이기도 하고 서쪽에는 포에임을 신경 안 쓸 수도.
곰이 또
어, 어, 어.
네.
아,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인펜트리는 어쨌든 광동 프릭스가 있는 쪽에 한번 정찰을 갔다가 여기 싸움에 개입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음.
음.
이 아래쪽에도 능선이 아직 남아 있거든요.
자, 투스타가 기절을 했고요. 아, 기블리 헤븐 선수가 좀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명은 붙어 있었는데 헤븐만 떨어져 있었거든요.
음, 네.
자, 일단 십칠 게이밍은 어, 이쪽을 뭐 정리하는 게 어렵지 않죠.
와, 추가 킬. 음.
그래서 자오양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좀 중요해진 것 같은데요. 순위 포인트 일 점이라도 가져가는 상황이 될지.
자,
자.
이것도 in circle.
음.
네, 그래서 인펜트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포에이엠의 잔당들을 정리하고 이쪽 판잣집의 싸움에 개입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 넘어가야 되는데 사람이 있으니까 못 넘어가죠.
자, 웰리스.
웰리스.
살았네요. 왜 살아있었네요.
근데 이거 웰리스 혼자서 샤오를 없이 하는 플레이라 수류탄으로 대박내지 않는 이상 어, 어 근데 양쪽에서 샤오르와 뭐 웰리스 양 다 때리고 있어요.
네. 네. 또 롱스커를 기절시켰고요. 네.
드디어?
자, 포에이엠.
각자 도생!
네. 야, 이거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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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아래에서! 아! 아, 따고!
아,
아, 아.
따고 뒤, 뒤를 맡깁니다.
네,
네.
네.
웰리스밖에 없어요, 이제.
중장거리 교전 정말 좋아하는 팀이 십칠 게이밍이라서 이거 한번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음.
자, 패트릭 코로드가 슬슬 작업하러 올라가고 있는데 황투아이가 밍을 기절시켰습니다.
어, 브레이크 채웠어요.
자,
지금 두 가지를 다 생각하는 거거든요. 주프를 막고 광동 프릭스의 위치까지 작업하기 위해서 인원을 지금 나눠놨는데 양쪽에 지금 균열이 좀 생기고 있죠.
음, 자,
오히려 주프가 치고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기긴 했습니다.
수류탄 데미지
아, 그런데 이게 너무 오픈이 많이 되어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몸, 몸, 아!
마민농 얘기 안 돼요. 얘기 안 돼요.
야,
패트릭 코로드.
몸이 다 드러나니까 나갈 수가 없습니다.
참, 예, 패트릭 코로드 <laughs> 완벽한 수비벽을 보여줍니다.
야, 내 투척 무기의 정교함은 진짜 대단하네요, 중국 팀들.
음, 음.
자, 그리고
그래서 오히려 패트릭 로드가 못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엎드려서 규민이 사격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인펜트리의 존재감 하나가 또 패트릭 로드의 발목을 붙잡게 하나요?
네.
자, 이거 괜찮은데요?
자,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괜찮은데요?
오!
디락스!
마루 게이밍!
야! 디락스 야차!
야, 드디어 보여주나요?
드디어 드디어
예!
하나 더, 하나 더,
깨어났나요?
자, 에이제트까지 다 깼는데요.
하나 더.
살짝!
아, 수류탄 데미지.
아!
아하하, 야차!
깨어나세요, 용사요!
야, 일어났어요.
그러면 광동 프릭스가 기지개를 필 수 있죠?
자, 마루게이밍 야차, 수류탄, 아.
네, 어쨌든 전황은 십칠 게임이 가장 유력한 치킨 후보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오, 오, 히카리.
어? 잠깐만요. 이거 확해를, 아, 근데 확해를 못 내면 이거 네.
그래서 잠깐 기다리고 있죠. 지금 지금만큼은 인펜트리가 광동 프릭스를 아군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 어, 너무 많아요.
아, 수류탄이 네 개예요.
자, 총소리 듣고 거리 계산해서 수류탄.
너무 많아요.
점프해서 실루엣 확인?
어, 산개?
어, 안 돼요!
산개, 산개, 산개. 아, 아,
아, 아, 히카리가 결국 가네요.
아, 네,
아, 근데 인펜트리 입장에서도 예, 점수가 필요하니까, 예, 킬 포인트가 필요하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 선택입니다.
아카드도 기절. 음.
맞습니다.
자, 자기장이 다시 한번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십칠 게이밍에게 다시 한번 웃어줍니다.
음. 자, 기블리 에더 선수도 저 빗면 속에서 계속해서 숨어 있으면서 순위 포인트 올리고 있습니다.
음,
와, 광동이 먼저 갔어요.
음.
아,
아,
아, 진짜 너무 가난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싸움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어, 이거?
아니, 아니, 어, 아, 이쪽에 있는 박스를 한번 긁기 위해서.
야, 이걸 왕자이.
아.
오. 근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순간 십칠 게이밍은 그냥 네, 안녕히 가세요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수류탄 던지러 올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셔우 선수가 바로 턱 밑으로 붙어주고 지금 릴고스턴 선수가 계속 봐주고 있거든요.
음, 네.
아, 에더 자기장 등지고 들어와요.
기어와야 돼요, 에더는.
네.
네.
에더는 기어와야 합니다.
가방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뱀처럼 기어와야 돼요.
어, 근데 쇼우가,
맞아요.
에더 선수의 닉네임처럼 뱀 그, 뱀 그 자체가 되어야 돼요.
네. 그냥 진짜 팸. 네.
자, 쇼우는 거의 배제를 했거든요.
이게 진짜 에더가 아나콘다의 느낌으로 기어가다가 한 번에 확 물어버리는.
아, 그렇죠.
오.
이거 이 등까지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자, 여기서 리반.
린만 잡아낸다면.
잡, 잡기?
아!
아, 진짜 매섭습니다.
쇼! 야, 아!
십칠 게이밍.
십칠 게이밍! 야, 십일 킬 치킨을 가져갑니다.
아, match leaderboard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게이밍이 이십일 포인트를 챙겨왔네요.
그렇죠. 그리고 기블리 스포츠 또한 굉장히 빠르게 킬 포인트를 쌓아 나가면서 십 킬과 순위 포인트를 가, 동시에 가져오면서 십오 포인트라는 높은 포인트를 쌓아 나가고 있고, 인펜트리 역시 굉장히 좀 꾸준하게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마루게이밍은 사실 어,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최하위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번에 이 구 포인트를 통해서 어, 좀 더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아, 이런 저력들을 좀 보여줬다라는 데 의미를 둬야 되겠습니다.